군과 신부 지호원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가의 어머님들께서 긴장하시지 않도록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양가 어머님들 준비되셨으면 입장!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 돌아주실 때까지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이 있기까지 정성으로 길러주신 부모님의 은혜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양가 어머님께서 상속을 받으실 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참석해주신 하객분들께 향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 네, 이제 양가 어머님께서는 자리에 편안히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고생해주신 양가 어머님께 우리 뜨거운 박수 준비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그 누구보다 늠름하고 멋진 신랑이 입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신랑이 입장할 때 뜨거운 축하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신랑 입장! 네, 이어서 오늘 이 결혼식의 또 다른 주인공이죠. 우리 신부님을 앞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계단 위에서 신부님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입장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신부님이 앞서 신랑이 걸어왔던 버진로드 앞까지 입장하실 때 하실 수 있는 가장 큰 축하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부님 아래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름다운 신부님께서 이제 입장하셨습니다. 이제 신부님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입장을 기다리고 계시는데요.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신부님이 입장하실 때 다시 한번 가장 큰 축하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신부님 준비되셨으면 입장! 네, 신랑 신부 앞으로 입장할 때까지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서기까지 많은 시간과 순간들을 연인이라는 이름으로 함께했는데요. 이제는 신랑 신부가 부부로서 첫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옛 격언에 신랑이 신부를 사랑하는 만큼 허리를 굽혀 인사한다는 말이 있죠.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잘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님은 서로 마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랑 신부 맞절! 네, 두 분 준비가 되시면 사랑의 서약을 낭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눈에 나를 반하게 하였고 지금은 더욱 아름다운 나의 신부 효원아. 예뻐서 졸졸 따라다녔는데 착한 마음에 나는 사랑을 시작하게 되었어. 연애할 때는 어찌나 현명하던지 방황하는 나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었지. 그렇게 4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오늘은 내가 꿈꾸던 자리에 이렇게 우리 두 사람이 서 있네.
나는 앞으로 효원이만을 위한 다정한 남편이 될 거야. 인천 최수종으로 불리는 게 내 목표야. 그리고 우리 가정의 화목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책임감 있는 가장이 될 거야. 혹시나 책임감 없이 행동하면 바로 집 쫓아내야 돼. 마지막으로 지금 이 행복한 순간 평생 잊지 않으며 여자친구 지효원보다 아내 지효원을 더 사랑하는 남편 구건종이 될게. 이 약속들 지키는지 평생 옆에서 지켜봐 줄 거지? 나의 신부 효원아, 사랑해.
4년 전 어느 가을날 센스 있고 유머러스한 나의 신랑 본종 오빠를 처음 만났지. 만나면 너무 즐겁고 시간 가는 줄 몰랐던 우리. 한 해 한 해 같이 보내면서 시간이 이렇게나 흘렀냐며 4년이 지난 지금 우리 이렇게 같은 방향을 바라보며 함께하는 부부로 이 자리에 서 있네. 누군가 나에게 지금까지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냐고 물어본다면 본종 오빠를 만나 즐겁게 연애했던 그 순간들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이 순간부터 나는 여자친구가 아닌 아내로 앞으로 함께 걸어가는 길에 서로 마주보며 속도 맞춰 걷는 현명한 아내가 될게. 항상 맏형으로 가족들을 챙기고 세심히 살피는 오빠를 제일 먼저 알아봐주고 챙기는 섬세한 아내가 될 거야. 유머러스한 오빠의 유머 감각이 녹슬지 않도록 옆에서 항상 웃어주는 리액션의 여왕이 될게. 우리 앞으로도 지금처럼만 자주 행복하며 항상 서로의 편에서 서로를 더 생각하는 감사함을 잊지 않는 부부로 평생 살아가자. 사랑하는 나의 신랑 본종 오빠, 사랑해.
예물을 전달하실 때 우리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신부님께서 오늘을 위해서 준비된 예물을 한 번도 끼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끼는 자리인데요. 우리 더욱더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신부님이 신랑님에게 예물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신부님께서 전달하실 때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물이 서로 교환됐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성환선언문. 신랑 구본종 군과 신부 지효원 양은 가족, 친지, 하객 여러분을 모신 자리에서 사랑의 서약을 통해 일생 동안 희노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앞에서 두 사람이 한 서약과 같이 인생살이에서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슬기와 사랑으로 이겨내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하늘이 주신 인연으로 두 사람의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2년 2월 26일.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구본종 신랑 구본종 군의 아버지이자 오늘날로 신부 지효원양의 시아버지가 된 구동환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어려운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이 좋은 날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오늘 새롭게 출발하는 우리 아이들의 결혼을 축하해 주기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양가 가족, 친지를 비롯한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오늘 저희 아들은 좋은 반려자를 만나 참으로 좋은 날이고 우리 가족으로서는 이쁜 딸을 얻게 되어 더욱 기분 좋은 날입니다. 그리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귀한 저희 가족의 딸을 저희 가족으로 보내주신 사돈과의 소중한 만남 또한 감사드립니다. 부부로서 새 출발하는 두 사람에게 먼저 축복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건종아, 효원아, 축하한다. 너희는 이제 평생을 함께 할 사이고 그 평생의 반려자를 스스로 선택한 사이다. 항상 처음 마음처럼 서로를 아끼고 서로 자존심의 무게는 낮추고 자존감의 무게를 높여주어라. 언제든지 나 자신보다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고 배려하여라. 대화를 많이 하고 표현에 인식하지 말아라. 가정은 행복의 중심지요 희망의 발원지이다. 서로에게 배려한 만큼, 좋아한 만큼, 사랑한 만큼 가정이 행복해진다는 것을 명심하거라.
아빠는 두 사람이 부부로 살아가면서 언제까지나 변함없이 즐거운 일만을 기억하며 살기를 바라며 또한 멋진 가정, 훌륭한 아빠, 엄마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 마지막으로 오늘 오신 모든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늘 우리 아이들이 잘 살 수 있게 응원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결혼식 축사를 맡게 된 사랑스러운 신부 지효원의 동생 지정민 지채은입니다. 의미 있고 뜻깊은 이 자리에 서게 되어 영광이고 추운 날씨에도 신부 지효원, 신랑 구본종의 앞날을 축하하러 오신 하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처음에 언니를 축하해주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 고민을 하다가 형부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몇 가지 수칙을 적어왔어요. <laughs> 그럼 음악 주세요.
우리 효원이는요, 외출할 때 지갑을 자주 놓고 나가요. 지갑을 안 가져 나갔다면서 전화하거나 다시 돌아와도 당황하지 말고 챙겨주세요. 자주 그래도 화내지 말고 반겨주세요. 가끔은 밤길을 혼자 돌아오는 효원이를 마중 나가주세요. 팔짱 끼고 도란도란 이야기하면서 집으로 돌아오는 소소한 일상을 좋아해요.
언니는 겉으로 쿨해 보이지만 그만큼 눈물이 많고 여린 편이에요. 의도치 않게 언니를 서운하게 만들었다면 예쁜 말로 언니를 다독여주고 꼭 껴안아주세요. 이렇게. <laughs> 그리고 언니가 항상 평소에도 항상 예쁘지만 언니에게 예쁘다는 말 자주 해주세요. 아침에 일어나 눈곱 낀 모습에도 눈곱을 떼어주면서 오늘도 예쁘네 말해주세요. 그러면 웃음꽃이 아침부터 피겠죠? 아침밥도 달라지겠죠? <laughs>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무탈하게 잘 사실 거예요. 언니와 형부의 앞날을 축하드립니다. 언니, 지금까지 본 모습 중에 지금이 제일 아름답다. 형부와 함께 해서 더욱 아름다운 지금 언니에게 하고 싶은 말을 준비해왔어. 약속하고 싶은 말을 적어왔는데, 내가 우리 가족 중에 처음으로 학업 때문에 대전으로 내려가게 되었을 때 내가 더 자주 연락하고 더 잘 챙겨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언니가 믿음직한 형부를 만나 결혼하면서 우리 가족이 점점 한 지붕 아래서 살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를 느꼈어. 이렇게 우리 관계에도 큰 변화가 생겼는데, 우리 앞으로 이 변화에 잘 적응해서 우리가 앞으로도 항상 그래왔던 것처럼 서로 응원하고 힘이 되어주기로 약속하자. 언니는 나의 가장 친한 친구이고 언니 목소리만 들어도 힘이 나는 이 마음을 평생 간직하고 싶어.
언니, 우리 진짜 맨날 집에 있을 때 옷으로 투덜거리고 싸운 게 진짜 엊그젠데 좋은 형부 만나서 결혼하니까 다 너무 내 마음이 너무 좋아. 힘든 일이 있든 슬픈 일이 있든 기쁜 일이 있든 어려운 일이 다 있을 때 항상 옆에 있어줄 사람이 생겨서 마음이 너무 놓이고, 결혼한다고 집 오는 거 불편해하지 말고 집에 와. 편안하게 맛있는 거 내가 다 사놓을게.
언니 사랑해.
언니 사랑해.
마지막으로 결혼을 축하하는 의미로 결혼으로 이행시 짤막하게 하고 끝마치도록 할 텐데요. 신랑 구본종, 신부 지효원의 성을 합치면 보찌입니다. 명품 보찌처럼 함께 살아가는 시간을 서로 잘 가꾸어가면서 명품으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그럼 하객 여러분 힘차게 결혼 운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결,
결정적으로 네가 꼭 필요해.
혼,
혼자서는 내 삶을 채울 수 없거든. 하나, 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해주신 선생님 퇴장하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본종이 오랜 친구 강명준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일단 먼저 본종이, 효원이 결혼 너무 진심으로 축하하고, 자, 본종이랑 옛날부터 친구였는데 결혼 얘기하면서 갈 수 있을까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 나는 못 가고 있지만 너는 오늘 간다. 너무 축하하고, 효원이도 본종이랑 싸우지 말고 나중에 이쁜 딸, 행복한 멋진 아들 낳아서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고, 내가 뭐 노래를 잘 불러서 올라온 거 아니고 진짜 진심으로 축하하고 싶어서 난 잘이 아니고 열심히 한번 불러볼게. 본종아, 효원아, 결혼 너무 축하한다. 축하해!
자, 박수 주세요! 나의 그대가 원한다면 어디든 무대야. 유머러스한 남자가 공중에 지켜요. 남자다운 남자는 남자 기쁘게 할 줄 알아야 돼. 같이 놀고 가지고 놀고 잘 놀 줄 알아야 돼. 오늘부로 너의 연예인이 되기 왜 내 친구들 코믹 멜로 액션 히어로 함께 찍으쇼. 자, 하객 여러분, 본종이 현이 결혼 축하하면서 함성과 박수 한번 질러주세요. 오! 그대여 애인이 되어 평생 웃게 해줄게요. 연기한 노래 코미디까지 다해 줄게. 그대여 애인이 되어 평생 웃게 해줄게요. 약간 처음 같은 마음으로 너를 슬프게 항상 누구야? 우는 것도 이뻐 뭐야? 왜 우는데? 그러자 갑자기 웃는데 항상 갱기와 신기한 이벤트 쇼쇼쇼 준비 다 냈으니 그날 말씀하고 쇼쇼쇼 분위기 띄울 때 댄스 뮤직 한번 때리고 무드 잡을 때 바로 한번 벗고 리듬하고 불 힙합 힙합 가운데 뛰고 불 락앤롤 애인이 되어 항상 즐겁게 해줄게요. 향기와 노래 코미디까지 다해 줄게. 그래요 애인이 되어 평생 웃게 해줄게요. 언제나 처음 같은 마음으로. 자, 여러분 즐거우세요. 신나세요. 자, 지금부터 신나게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요? 자, 모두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때로는 영화배우 같아, 때로는 코미디언 같아, 때로는 탤런트 같아, 때로는 가수 같아. 너의 기분에 따라 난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언제나 처음 같은 마음으로.
네, 우리 멋진 축하해주신 강정준 씨 퇴장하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부 부모님께서는 오늘의 주인공 신랑 신부를 한번 꽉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포옹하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낳아주시고 멋지게 길러주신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인사드리는 순서를 갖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 인사. 우리 신랑 부모님께서는 오늘의 주인공 신랑 신부를 한번 꽉 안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역시 포옹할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와 양가 부모님께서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 제가 생각할 때 가장 마음을 담을 수 있는 큰 박수는 기립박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아낌없는 박수와 큰 함성으로 이들 부부를 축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 준비되셨으면 힘차게 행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우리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